Can you hang on a second?
세상을 보고 무수한 장애물을 넘어 벽을 허물고 더 가까이 다가가 서로를 알아가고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다. 이 문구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창간된 미국의 시사 사진 잡지 라이프 매거진의 모토라고 하는데요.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는 칠십일 년의 역사를 끝으로 폐간을 하게 된 포토 저널리즘을 주도하던 라이프 매거진의 마지막을 다룬 작품입니다. 무료한 일상에 지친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걸 망설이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영화는 식상한 성공서적과는 또 다른 울림을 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는 영화의 결말을 제외한 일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Yeah, there's gonna be changes, downsizing of us into some kind of dot-com thing, possibly.
라이프 매거진에서 십육 년째 꾸준히 일을 해오고 있던 주인공 월터 미티. 그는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상상을 통해 생동감 있는 삶을 꿈꾸곤 합니다. 멍때리기라고 하죠.
I'm Walter.
월터의 그런 상상 속에는 짝사랑하는 동료 셰릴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Testing the limits of the human spirit.
데이트 앱을 통해 그녀에게 다가가 보려 하지만 너무나도 평범한 월터의 삶은 보잘것없고 그의 멍때리기는 남들에게 그저 웃음거리일 뿐입니다.
Oh.
살아남기 위해 치열하게 공부를 한다거나 쉴 새 없이 일을 한다거나 혹은 조금의 여유라도 있다 싶으면 웹툰이나 유튜브, 인스타 등등 우리 삶 속에 멍 때릴 수 있는 공백을 허용하고 있지 않는 요즘, 월터의 여유는 어쩌면 우리의 소망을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I just wanted to inform you all uh, reluctantly that.
그러던 어느 날, 영원할 것만 같던 라이프 매거진은 결국 폐간을 결정하게 되고
I guess just start back from the beginning.
그 마지막 표지를 장식할 대망의 이십오 번 사진이 사라지는 일이 발생하고 맙니다.
I think.
It's twenty-five. It's not there.
십여 년간 월터와 호흡을 맞춘 라이프 매거진의 전설의 사진작가 숀 오코넬. 월터는 숀이 이십오 번 사진을 보내지 않은 거라 확신하며 그를 찾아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이 상상으로 만들어내던 여행이 실제로 벌어지려고 하고 있었죠. 평생 자신의 바운더리를 벗어나 본 적 없는 월터는 이십오 번 사진을 찾기 위해 그린랜드, 아이슬란드를 넘나들며 헬리콥터에서 뛰어내리기도 하고 폭발하기 직전의 화산으로 달려가기도 하며 히말라야를 등반하기에 이릅니다.
사실 이 영화의 매력은 월터의 상상이나 모험의 순간순간이 비주얼적으로도 상당하다는 건데요. 특히 월터가 롱보드를 타고 질주하는 장면은 영상미뿐만 아니라 일상에 찌들어 살던 월터가 드디어 자유롭게 해방된 것 같은 느낌을 줘 더욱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먼 길을 돌아 어렵게 만난 둘. 전설의 사진작가답게 쇼는 범인의 모습을 하며 또 다른 아름다운 장면을 담고 있었는데요. 언제 찍을 거냐는 월터의 말에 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When are you gonna take it?
Sometimes I don't. If I like a moment, I mean me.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때는 그저 사진작가로서 멋있는 말을 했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다시 이 영화를 볼 때 조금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쇼니 아름다움을 사진에 담는 것은 마치 월터가 데이트 앱에서 자신의 프로필을 채우는 것과 같단 생각이 들었죠. 아름다운 이 순간을 카메라에 담지 않고 그 순간에 자신이 존재하기를 선택했던 숀처럼 월터 역시 이번 모험을 통해 프로필이란 규격 안에 자신이란 사람을 채워넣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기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Here's the picture Sean wanted. twenty-five.
사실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이 영화는 라이프 매거진의 흥망성쇠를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영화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영화의 몇몇 장면은 라이프 매거진에 기재된 일부 사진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는 팔월 이십일일까지 국내에서 라이프 사진전이 열리고 있는 만큼 영화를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직접 그 여운을 또 다른 방법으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겁니다.
Oh, the last issue. It should be here. It came out this morning.
여러분의 이십오 번 사진은 어느 순간이었나요? 지금까지 씬스루였습니다.